뭐 보고 계세요?
삼식이 삼촌. 삼식이 삼촌. 삼식이 삼촌. 5월 15일.
몇 층 가세요?
삼식이 3층.
어디로 가면 되죠?
디즈니 플러스.
안녕하세요.
삼식이 삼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삼식이 삼촌 원입니다. 어! 삼촌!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오, 엄청 쫀득해.
엄청 쫀득하지 삼식이 삼촌.
삼식이 삼촌 나왔습니다.
그 단팥빵 누가 사준 거야?
삼식이 삼촌.
그건 누가 사준 거야?
삼식이 삼촌.
그거는? 삼식이 삼촌. 그건?
삼식이 삼촌.
삼식이 삼촌이 누구야?
네, 삼식이 삼식아.
삼식이 삼촌.
삼식이 삼촌. 삼식이 삼촌?
삼식이 삼촌 맞죠?
삼식이가 무슨 뜻입니까?
전쟁 중에도 하루 세끼 다 먹였다고. 자기 식구 굶기지 않는다고.
사랑과 존경의 의미로 다들 그렇게 불러요. 전 너무 좋아요. 제 별명이요. <laughs>